안녕하세요, 편한언니입니다. 이 영상은 나는솔로에 편집된 이야기들을 바탕으로 리뷰를 한 것이니 출연자들의 사생활과는 무관하며 개인적인 감정 또한 없음을 말씀드립니다. 영상이 마음에 안 드신다면 악마의 편집이라고 생각하세요.
내가 마음에 안 드는 남자니까 이해, 이해의 폭이 좁아지다 못해서 일단은 그냥 깽판을 치는 거예요. 어, 진짜 최악 중에 최악은 진짜 오이 사건이죠. 오이. 오이로 때려야 돼, 그거는. 오이를 던졌어야지, 머리에다가. 어디가 이년아 하면서. 아니, 오이 샌드위치 만든다고 가가지고, 어, 썰더니 영자가 이제 둘이 잘 해보라고, 이거 하라고. 영식한테. 영식이, 아, 네. 그러니까는 딱 현숙이, 하, 난 안 할래. 이러고 돌아서 가버리잖아. 그게 딱, 딱 봐도 그 영식하고 영자 들으라고 딱 봐도 그 화난 말투로 나 안 할래. 이러고 확 가버리는데 두, 그 둘한테 나 화났음. 그거를 확 티내면서 가버리잖아. 그러니까 그거 보면서 둘이 벙쳐가지고 화난 거야? 진짜 화난 거를 너무 티내면서 가잖아. 어, 그냥 쓱 가던가. 어, 진짜 나 화난 거를 니들한테 보여주면서 가는 거. 봐? 나 화났거든? 이러면서 가는 거. 나 그거 진짜 보면서 와, 진짜 사람 만만하게 보는구나. 그 생각 확 들었어요. 그리고 가서 한다는 말이 뭐야? 어? 왜, 왜 샌드위치 안 만들고 왔냐고 하니까 둘이서 만든다고 하셔서요. 이지랄하고 앉아있어. 야, 진짜 어이없더라. 어, 나는 사랑을 하면은 이해의 폭이 이렇게 넓어진다. 그렇게 말했잖아. 상대가 내 마음에 드는 남자일 때 이해를 해준다는 거예요. 상대방이 내가 마음에 드는 남자가 아니잖아. 이해의 폭이 좁아져. 아주 좁아져. 내가 마음에 안 드는 남자니까 이해, 이해의 폭이 좁아지다 못해서 일단은 그냥 깽판을 치는 거예요. 어, 상대가 누구냐에 따라서 사람이 달라지잖아, 지금. 어, 그게 현숙이에요. 어, 그러니까는 한마디로 뭐야? 개념이 없다. 사람이 누구냐를 떠나서 일단은 행동은 바르게 해야 되는 건데 사람을 봐가면서 저렇게 어? 사 퍼센트 부족하게 행동을 하는 걸 봐보라고 지금. 저게 애야 어른이야.